선생님, 오늘은 약을 더 처방 안 해주시나요?
약을 바꾸기 전에 먼저 저녁 식사를 바꿔보고 싶습니다.
이런 것만으로 정말 도움이 될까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몸이 스스로 잠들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 밤마다 한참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는 일이 잦지 않으신가요? 어떤 밤에는 약까지 먹었는데도 눈은 말똥말똥하고 머리는 녹초가 된 것처럼 피곤하기만 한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분명히 어젯밤에 충분히 잤다고 생각했는데도 몸은 전혀 쉰 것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걱정이 많아서 그렇다, 아니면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길, 이렇게 너무도 익숙한 신호들이 사실은 뇌 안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손상의 아주 이른 경고 신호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를 그냥 넘기다 보면 나중에는 더 강한 약을 먹어도 예전처럼 잠이 돌아오지 않는 순간이 올 수도 있다면 말입니다. 불면증은 항상 요란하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개는 아주 조용히, 마치 강물이 조금씩 말라가듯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예전보다 잠들기 어려워지고, 그 다음엔 잠이 얕아졌다가 밤중에 자주 깨고, 결국 하루 종일 기진맥진한 상태가 이어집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가볍게 여기며 약만 있으면 되지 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뇌의 일부 메커니즘이 이미 너무 약해진 상태라면 회복할 기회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제 환자들 중에도 깊은 잠을 자는 능력이 매우 낮아진 뒤에야 심각성을 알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았고, 그때는 자연스러운 수면으로 돌아가는 것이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이 충분히 이른 시점에 알아차린다면 아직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내용에서는 병원을 여러 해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제대로 설명을 듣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누려 합니다. 왜 어떤 사람은 약을 늘리지 않아도 서서히 정상적인 잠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점점 더 약에 의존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바꾸기만 해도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자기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주 잠깐만 시간을 주세요. 수면 건강에 관심이 있거나 가족 중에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채널을 팔로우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현재 상태를 남겨주셔도 좋고, 자연적인 해결 방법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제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직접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면이 왜 근본적으로 흐트러지는지, 그리고 왜 약에만 의존하는 방식이 때로는 문제를 뿌리부터 해결하지 못하는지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무엇을 먹는지, 그리고 언제 먹는지가 어떻게 뇌가 본래의 생체 리듬으로 돌아오도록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한 안전한 접근법도 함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만약 불면증은 되돌릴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해 오셨다면 끝까지 들어보시고 싶어지실지도 모릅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이고 저는 30년 이상 경력을 가진 전문의로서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정도의 불면증 환자 수천 명을 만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게 느끼는 경우는 이미 너무 악화된 사례들이 아니라 처음부터 제대로만 이해했더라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어려운 상태가 된 뒤에 저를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저는 지금도 60대 초반의 한 여성 환자가 또렷이 기억납니다. 편의상 김씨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분은 지친 얼굴로 불안한 표정으로 제게 와서 첫마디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 수면제를 먹어야 하나요? 그분은 약 5년 동안 불면증을 겪고 있었고 처음에는 단순히 잠들기 힘든 정도였지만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은 뒤 시간이 지날수록 용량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주목할 점은 약을 먹고도 깊이 잔 느낌이 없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몹시 무거웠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검사해보니 평균 수면 시간은 약 4시간 정도였고 수면 효율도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주의 깊게 본 결과는 뇌의 깊은 수면 능력이 아직은 비교적 남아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잠을 만들어내는 장치가 완전히 망가진 것은 아니고 억눌려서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김 씨는 안도하면서도 걱정스러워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기뻤지만 약 말고는 다른 방법이 있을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단계의 많은 환자분들께 늘 같은 말을 합니다. 문제는 잠을 자느냐 못 자느냐가 아니라 뇌가 여전히 자연스러운 잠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많은 사람들이 이름만 들어봤을 뿐 실제 역할은 잘 모르는 한 가지 호르몬에 크게 달려 있습니다. 그 호르몬이 바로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약이 아니라 이제 쉴 시간이다 라고 몸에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생체 신호입니다. 멜라토닌이 제때 충분히 분비되면 몸은 자연스럽게 이완 상태로 들어가고 심박수는 느려지며 체온은 살짝 내려가고 잠은 억지 없이 찾아옵니다. 반대로 이 과정이 흐트러지면 몹시 피곤해도 잠들지 못하거나 자더라도 깊이 잠들지 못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제대로 설명을 듣지 못하는 중요한 사실은 멜라토닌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멜라토닌은 주로 낮 동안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이라는 다른 물질로부터 생성됩니다. 건강한 사람의 경우 낮에는 충분한 세로토닌이 만들어지고 밤이 되면 그것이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불면증이 오래 지속되면 이 순환고리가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멜라토닌도 제대로 만들어질 수 없고 그렇게 되면 약을 써도 잠은 매우 불안정해집니다. 수년간 진료를 하며 저는 아주 다른 두 가지 길을 보아왔습니다. 비교적 이른 단계에서 이 사실을 이해하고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조정한 분들은 점차 잠이 정상에 가까워졌고 의료진의 관찰 아래 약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반면 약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며 초기 신호를 무시한 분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다시 찾아왔을 때는 이미 깊은 수면 능력이 크게 떨어져 있었고 선택지는 훨씬 제한적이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기 위함이 아닙니다. 잠은 한 알의 약보다 훨씬 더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몸, 특히 뇌는 적절한 방식과 시기만 맞는다면 놀라울 정도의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대개 복잡하고 거창한 방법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아주 가까운 것들에서 비롯됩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가족이 수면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다면 지금 들으신 이야기를 가볍지만 진지한 경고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문제가 아니라 생체 리듬이 어긋난 상태입니다. 그 리듬을 이해하게 되면 모든 것이 너무 멀리 가기 전에 다시 균형을 되찾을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에 대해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그저 졸음을 유발하는 호르몬 정도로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멜라토닌의 역할은 그보다 훨씬 깊고 복잡합니다. 멜라토닌은 마치 중심에 있는 생체 시계처럼 뇌가 낮과 밤, 활동과 휴식을 구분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시계가 제 리듬대로 돌아가고 있을 때는 잠을 자려고 애쓰지 않아도 수면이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처럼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 리듬이 어긋나면 침대에 8시간을 누워 있어도 몸은 진정으로 쉬는 상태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멜라토닌은 뇌 깊숙한 곳에 위치한 아주 작은 기관, 송과선에서 만들어집니다. 크기가 워낙 작아 이름조차 들어본 적 없는 분들도 많지만 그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저녁이 되어 빛이 점점 줄어들면 송과선은 눈을 통해 전달되는 신호를 받고 멜라토닌 분비를 늘리기 시작합니다. 이 호르몬의 농도가 올라가면 몸 전체에 이제 속도를 늦추고 신경계를 이완하며 잠을 준비할 시간이라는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이 과정이 매끄럽게 진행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잠은 더 깊어지며 밤중에 깨는 일도 줄어듭니다. 문제는 만성 불면증을 겪는 사람들에게서 이 과정이 온전히 유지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 근본 원인은 대개 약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멜라토닌을 만들어내는 재료 자체가 이미 충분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 재료가 바로 세로토닌입니다. 세로토닌은 흔히 기분을 안정시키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동시에 멜라토닌을 만드는 토대이기도 합니다. 낮 동안 햇빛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 속에서 세로토닌이 만들어지고 밤이 되면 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낮에 세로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으면 밤에 멜라토닌도 충분히 생성될 수 없고 그 결과 수면은 매우 불안정해집니다. 여러 해 동안 환자들을 지켜보며 저는 한 가지 매우 주목할 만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불면증 초기 단계의 사람들은 대개 아직 어느 정도 멜라토닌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남아있지만 그 전환 과정이 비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상태가 개선되지 않은 채로 시간이 흐르면 뇌의 수면 조절 기능은 해마다 몇 퍼센트씩 서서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숫자로 보면 크지 않아 보이지만 5년이 지나면 그 감소는 분명해지고 10년이 지나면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능력을 극히 일부만 남기게 됩니다. 저는 70대 초반의 한 남성 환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편의상 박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는 약 8년 동안 불면증을 겪었고 잠자리에 들기 전 여러 종류의 약을 먹는 것이 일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몇 시간이라도 잠을 잘 수 있었지만 점차 약은 그저 졸리게만 만들 뿐 깊은 잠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정밀 검사를 해보니 깊은 수면 능력은 매우 낮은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여러 해 동안 리듬이 어긋난 상태로 작동해온 탓에 수면을 조절하는 중추가 상당히 손상되었다고 설명해드리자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렇게 방치하지는 않았을 텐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은 불면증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어떤 약보다도 중요하다는 제 믿음을 더욱 굳혀준 계기였습니다. 반대로 전혀 다른 경우들도 저는 직접 보아왔습니다. 약 65세의 한 여성 환자는 불면증을 겪은 지 3년 정도 되었고 걱정은 많았지만 아직 절망적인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깊은 수면 능력이 정상인의 절반 이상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이는 뇌가 아직 회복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특히 생체 리듬과 영양을 중심으로 올바르게 지원해주면 몸이 서서히 균형을 되찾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두 사례의 차이는 의지나 불안의 정도가 아니라 개입이 이루어진 시점에 있었습니다. 한 대규모 연구는 불면증을 바라보는 의학적 접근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연구는 수백 명의 만성 불면증 환자들을 수개월 동안 추적 관찰하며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한 그룹은 약물과 일반적인 상담 위주의 기존 치료를 받았고, 다른 한 그룹은 저녁 식사 조절에 초점을 맞추어 특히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영양소를 보충했습니다. 그 결과 영양 조절을 받은 그룹에서 상당수의 환자들이 수면이 뚜렷하게 개선되었고, 일정 기간 후에는 더 이상 불면증 진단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생체 지표를 측정했을 때 이들의 밤 시간 멜라토닌 농도가 실제로 증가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단순한 주관적 느낌의 변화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결과는 매우 중요한 사실을 시사합니다. 많은 경우에서 수면 중추는 이미 죽어버린 것이 아니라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재료와 신호가 부족한 상태라는 점입니다. 필요한 요소들이 다시 공급되면 마치 잠들어 있던 것처럼 보이던 일부 신경세포들이 다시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능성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리듬이 어긋난 상태가 지나치게 오래 지속되면 수면과 관련된 신경망의 구조와 기능은 되돌리기 어려운 방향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환자들에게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불면증은 스위치를 켰다 끄는 문제가 아니라 서서히 미끄러져 내려가는 과정입니다. 초기에는 몸이 스스로를 조절할 기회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잘못된 리듬의 관성은 커지고 회복을 위해서는 훨씬 더 복잡한 개입이 필요해집니다. 약은 단기적으로 증상을 눌러줄 수는 있지만 문제의 생물학적 뿌리를 함께 해결하지 않으면 자연스러운 수면은 점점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은 저녁 시간과 저녁 식사가 뇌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뇌는 소화기관과 분리되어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먹는지, 언제 먹는지, 그리고 몸이 그 음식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모두 신경계로 신호를 보냅니다. 저녁에 신경계를 자극하거나 혈당을 흔드는 음식을 자주 먹는다면 뇌는 휴식 모드로 전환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저녁 식사가 올바르게 구성되어 있다면 그것은 뇌가 멜라토닌을 만들기 시작하도록 돕는 부드러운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를 하나의 중요한 인식으로 이끕니다. 수면은 밤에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루 종일 이어지는 생물학적 과정의 결과라는 점입니다. 그 연결고리 중 어느 하나라도, 특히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만드는 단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수면은 그 이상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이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침대 머리맡의 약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수면을 다시 통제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순환이 수면에 얼마나 크게 의존하는지 이해하고 나면 거의 모든 환자분들이 제게 같은 질문을 합니다. 그럼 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요? 제 대답은 거의 늘 같습니다. 바로 저녁부터, 그리고 몸에 무엇을 넣는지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대에 뇌는 아주 분명한 갈림길 앞에 서게 되기 때문입니다. 서서히 휴식 모드로 넘어가느냐, 아니면 다시 각성 상태로 끌려가느냐의 갈림길 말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트립토판의 역할입니다. 트립토판은 필수 아미노산으로 몸이 세로토닌을 만들고 이후 멜라토닌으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최초의 재료입니다. 트립토판이 부족하면 이 전체 과정은 중간에서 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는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적절한 시점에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나나, 우유, 각종 견과류, 특히 아몬드, 그리고 기름기 적은 닭고기 같은 익숙한 음식들에는 상당량의 트립토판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느냐 뿐만 아니라 언제 먹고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저는 보통 잠자리에 들기 약 2시간 전에 가벼운 간식을 권합니다. 따뜻하게 데운 우유에 약간의 바나나, 그리고 몇 알의 아몬드 정도입니다. 우유는 너무 뜨겁지도 그렇다고 절대 차갑지도 않게 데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저녁 시간에 찬 음식은 위장과 교감신경을 자극해 오히려 몸을 더 각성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60대 여성 환자 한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수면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밤 우유를 마시면서도 냉장고에서 꺼낸 찬 우유를 그대로 드셨습니다. 그 결과 속이 자주 더 부룩해지고 오히려 잠들기 더 어려워졌습니다. 우유의 온도만 조절했을 뿐인데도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디테일들이 수면에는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트립토판 외에 자주 간과되는 또 하나의 요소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특히 가바와 같은 수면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의 작용을 돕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낮에는 크게 느끼지 못하더라도 몸은 만성적인 긴장 상태에 놓이기 쉽습니다. 이 긴장은 밤이 되어도 사라지지 않고 뇌를 계속 높은 경계 상태로 유지시켜 잠에 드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호박씨, 시금치 같은 짙은 녹색 채소, 그리고 소량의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으로 올바르게 섭취하면 분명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잠들기 약 3시간 전, 이른 저녁 시간에 호박씨 한 줌이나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 몇 조각 정도를 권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하지 않게, 그리고 최소 1, 2주 이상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마그네슘은 하룻밤 사이에 즉각적인 효과를 주는 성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70세에 가까운 한 남성분은 첫 주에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꼈지만 둘째 주가 되자 침대에 누웠을 때 몸이 훨씬 이완되는 느낌이 들고 밤중에 깨는 횟수가 확연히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하나 흔한 오해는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절대 먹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는 혈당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트립토판이 뇌로 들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양의 탄수화물을 먹으면 인슐린이 부드럽게 분비되어 트립토판이 혈액 뇌 장벽을 더 효율적으로 통과하도록 돕습니다. 그 결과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 과정이 한층 원활해집니다. 문제는 어떤 탄수화물을 선택하느냐입니다. 흰쌀밥, 흰빵, 단 음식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려 신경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고구마, 귀리, 통곡물처럼 소화가 느린 음식들은 밤새 혈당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저는 저녁 이른 시간에 작은 고구마 반 개 정도나 아주 소량의 귀리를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체중 증가를 걱정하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는 수면이 개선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해 오히려 체중 관리가 더 수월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유익한 음식을 보충하는 것과 동시에 멜라토닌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줄이거나 제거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카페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에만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카페인은 반감기가 비교적 깁니다. 오후에 커피나 진한 차를 마셨다면 밤이 되어도 몸 안에는 상당한 양의 카페인이 남아 멜라토닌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카페인 대사가 느려 이런 영향이 더 오래 지속됩니다. 저는 보통 오후 초반 이후에는 커피뿐 아니라 녹차, 홍차, 탄산음료도 피하도록 권합니다. 술 또한 큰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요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녁에 술을 조금 마시면은 더 쉽게 졸린다고 느낍니다. 실제로 술은 초반에는 졸음을 유발할 수 있지만 수면의 구조, 특히 깊은 수면 단계를 깨뜨립니다. 그 결과 밤중에 자주 깨고 다음날 아침 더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노년층에서는 알코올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영향이 더욱 뚜렷합니다. 제 환자들 중에도 저녁 술만 줄였을 뿐인데 다른 조건을 바꾸지 않았음에도 밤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높게 평가하지만 상대적으로 잘 언급되지 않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타트 체리 주스입니다. 타트 체리는 천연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어 올바르게 섭취하면 밤 시간 멜라토닌 농도를 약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100% 타트 체리 주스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잠들기 약 1시간 전에 한 컵 정도를 미지근한 온도로 마시면 일부 환자들에게서는 분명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70대 초반의 한 여성 환자는 몇 주간 꾸준히 마신 뒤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거의 절반 가까이 줄었는데 다른 약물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서로 떨어진 요령들이 아니라 하나의 그림을 이루는 퍼즐 조각들입니다. 트립토판이 충분히 공급되고 마그네슘이 신경계를 진정시키며 적절한 탄수화물이 전환 과정을 돕고 카페인과 술 같은 방해 요소들이 조절되면 뇌는 멜라토닌 생성 주기를 다시 가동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됩니다. 이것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기적이 아니라 인내와 이해가 필요한 생물학적 과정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과정이야말로 약에만 의존하는 것보다 훨씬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자연스러운 수면을 되찾게 해주는 토대가 됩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일상생활에 적용할 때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점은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뇌는 급격한 변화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수년간 혼란스러운 상태에 익숙해져 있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대신 순차적으로 부드럽지만 꾸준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바로 그 안정감이 신경계로 하여금 밤은 쉬는 시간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믿게 만들어줍니다. 임상 현장에서 저는 보통 아주 단순한 단계부터 시작하도록 안내합니다.
첫째 주에는 오후 초반 이후에 카페인을 줄이거나 완전히 끊는 데만 집중합니다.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의아해합니다. 수년 동안 오후에 커피를 마셔왔지만 별다른 문제를 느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며칠만 지나도 잠자리에 드는 것이 한결 수월해졌다고 느끼는 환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아직 깊이 잠들지는 못하더라도 그것은 멜라토닌에 대한 억제가 줄어들고 뇌가 다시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주로 넘어가 몸이 저녁 시간에 과도한 자극에 덜 노출되는 것에 익숙해지면 저는 따뜻한 우유와 바나나처럼 트립토판이 풍부한 가벼운 간식을 추가하도록 권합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보다 뚜렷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자는 경우는 아직 아닐 수 있지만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아지고 침대에 누웠을 때의 긴장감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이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도 못 자면 어쩌지라는 두려움 자체가 만성 불면증을 유지시키는 핵심 요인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 몸이 더 잘 적응하면 마그네슘이나 타트체리 주스 같은 추가적인 보조 요소들이 서로 상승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저는 60대 초반의 한 남성 환자를 기억합니다. 그는 수년간 불면증을 겪어왔기 때문에 이런 작은 변화들이 과연 도움이 될지 전혀 믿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단계적으로 약 3주를 실천한 뒤 그는 오랜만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훨씬 가벼운 느낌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수면 시간이 아직 완전히 만족스럽지는 않았지만 수면의 질이 확연히 달라졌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후 개선을 이어갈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또 하나, 제가 늘 강조하는 요소는 가족의 참여입니다. 불면증은 개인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생활 리듬에도 영향을 줍니다. 왜 저녁 식사를 바꾸어야 하는지, 왜 저녁 시간에 술이나 커피를 줄여야 하는지에 대해 가족들이 이해해 준다면 새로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훨씬 쉬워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의 경험을 보면 가족의 지지를 받는 분들이 혼자서 애쓰는 분들보다 더 꾸준히 실천하고 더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수면 기록을 남기는 것 역시 매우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몇 분만 투자해 잠자리에 든 시간, 밤중에 깬 횟수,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느낌을 적어보세요. 이는 경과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뇌가 수면과 긍정적인 연결을 형성하도록 돕습니다. 아주 작은 개선이라도 눈으로 확인하게 되면 불안이 줄어들고 그 자체가 다시 잠들기 쉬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다만 제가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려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절대로 스스로 판단해 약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수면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도 약의 감량이나 중단은 반드시 의사의 관찰 아래에서 서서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약을 끊으면 반동성 불면증이 나타나 오히려 이전보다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수면이 조금 좋아졌다는 이유로 스스로 약을 끊었다가 며칠 뒤 거의 잠을 이루지 못해 심각하게 무너진 환자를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매우 값비싼 교훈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제가 공유한 방법들은 수면 조절 중추가 아직 회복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초기 또는 중등도 불면증에 가장 적합합니다. 수십 년간 지속된 불면증이나 수면무호흡증, 하지불안 증후군과 같은 특정 질환으로 인한 불면증의 경우에는 식습관과 생활습관 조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다 정밀한 진단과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방법의 한계를 아는 것 또한 안전한 건강관리의 중요한 일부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되돌아보면 하나의 공통된 흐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은 갑자기 나타난 적이 아니라 생체 리듬의 작은 어긋남이 오랜 시간 쌓여 만들어진 결과라는 점입니다. 세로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으면 멜라토닌은 제 역할을 할 수 없고 그 결과 수면은 점점 멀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바른 변화를 통해 이 순환을 다시 길러주기 시작하면 몸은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자연스러운 수면은 충분히 지지받고 회복될 수 있는 생물학적 기능이며 특히 이른 시점에 행동할수록 그 가능성은 커집니다. 모든 사람이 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올바르게 이해하고 꾸준히 실천한다면 많은 분들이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하고 의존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결정적인 요소는 시간입니다. 빨리 조정할수록 기회는 더 커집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기적을 약속하기 위함이 아니라 불면증 앞에서 여러분이 완전히 무력한 존재는 아니라는 사실을 전하고 싶어서입니다. 무엇을 먹는지, 무엇을 피하는지, 그리고 저녁을 어떻게 준비하는지는 모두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들이 일관되고 올바른 방향을 향할 때 뇌는 다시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것이 제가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본인이나 가족의 수면 상태를 공유해 주셔도 좋고 질문이 있다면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수면을 돌보는 일은 곧 건강의 기초를 돌보는 일입니다. 오늘의 나눔이 그 길에서 한 걸음 더 단단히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